낮에는 일하고 밤에 공부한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게 야학인데 일제강점기 때 시작됐습니다. 식민교육 대신 민족정신 교육을 하기 위해 속속 만들어졌는데요. 당시 울산에는 100개가 넘는 야학이 운영되며 독립운동의 근간을 마련했습니다. 내일 광복절을 맞아 일제강점기 울산의 야학에 대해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제강점기 동구지역 항일운동의 요람이 된 보성학교 터입니다. 보성학교 설립자 성세빈 선생은 3.1 만세운동 1년 뒤인 1920년 동구 일산동에 보성학교의 전신인 노동야학을 설립했습니다. 교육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신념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대한독립을 위해서는 민중이 깨쳐야 한다며 시작된 울산의 야학은 3.1운동 이후 들불처럼 번져 1920년대 후반에는 100개가 넘었습니다.
깨어있는 어떤 민족의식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심어주기 위해서 주로 청년회라든지 또는 종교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울산에 약 100여 개에 이르는 야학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광복절을 맞아 일제강점기 울산의 야학운동을 알 수 있는 전시가 시작됐습니다. 야학은 일본의 일방적인 경제 제재 속에 울산시교육청이 학생들에게 일제강점기에 대한 역사 교육을 강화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지금 일제의 그런 경제 침략에 맞서서 우리 아이들에게 그동안 있었던 내용들을 정확히 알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현 시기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지를 교육을 통해서.
당시 야학의 모습을 알 수 있는 사진과 그림, 관련 자료들은 QR코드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계기로 일제강점기 울산의 야학 정신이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